래퍼 윤희 출격.
아, 운동하는데 뭐 이렇게 주렁주렁.
잘 나오고 있어. 롤렉스야, 롤렉스.
어디서 빌렸어요?
다 빌렸어. 다 빌렸어 지금 이거 액세서리, 이게 팔찌랑 이거 다 빌렸어 지금.
어.
오.
산에서 보던 모습이랑 완전 그냥 다른데?
야, 자연인 이승윤은 이제 잊어줘. 이제 나는 오늘 래퍼 이승윤이야. 나 떨려 지금. 나 어떡하지? 네. 다리가 무거지면 바지 비늘다 웃기지 마. 바지 너의 바지가 불쌍해. 아이씨.
웃음기가 좀 보이는데?
조금 리허설이라 그랬어.
그치?
표정은 좀 마음에 들어요. 바로 차듯이 딱 치고 좀 더 강렬하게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많이 먹으면 안 되잖아. 어? 어, 형덕아! 운동 장면
운동 장면 찍는다고?
멋있게 그냥 그냥 멋있게 와서 이 노래 들어보니까
아, 그래요?
헬스장에는 진짜 잘 어울리는.
단지 그것뿐이야. 아, 좋아, 영탁아. 멋있어, 멋있어. Get up, stand up, get up, stand up. 고통을 느껴 뜨겁게 하면 나와 테스토스테론.
웃긴 거 아니라며요.
아, 나, 난 웃길 생각이 없어.
근데 웃긴데?
난 웃기게 안 할 거야. 난 진지하게 할 거야. 몸이 엄청 좋아.
이렇게까지 시킬 필요가 있나? 아, 진짜 헬스하고 그냥 가는 것 같아요.
주차권 도장 찍어 가. <laughs> 꼭 찍어가야 돼. 매니저 주차권 도장 찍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시는 거 다
<laughs> 원래 알던 친구들이 아니라 어, 디엠을 보내가지고 섭외를 한 어, 어, 소개, 자기소개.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올레디고요. 올레디 아이키. 올레디 코코입니다. 예.
실력들이 어마어마합니다.
Yes, yes, yes.
아, 박나래가 오면서 아, 블록버스터 뮤직비디오
내가 이제 겨우내 만들어놓은 벌크업한 몸이 이거 조금 쳤자고 너무 힘들다.
빨리 싸러 가.
알았어. 싸실 수도 있고 잘 모르겠고, 승윤 오빠, 자연인, 우리 헬스보이 오빠 진짜 잘 되길 제가 바랄게요. 진짜 승윤 오빠 화이팅! 너무 힘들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늘 저기 우경재 씨가 아, 또 뮤직비디오를 위해서 또 이렇게 흔쾌히 와줬는데 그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개그맨으로서 너무 존경하는 저희 승윤이 형이 또 음악인으로서 이제 또 래퍼로서 데뷔를 하신다고 해가지고 노래도 너무 좋고 저는 이제 좀 여러모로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니 진짜 너무 고맙다.
아예 아닙니다.
너무 좋아. 아우, 야, 최고야, 최고. 주차권 저 찍어서 가면.
금방 끝나네요. 아유, 진짜 감사합니다. 고생하시고요, 형님.
어, 고마워, 고마워.
안녕히 계세요.
진짜. 고마워. 아.
네, 안녕하세요.
짤막한 그냥 메이킹인데. 인마 똑바로 해.
방송하니까
에이, 너무 뭐냐.
그냥 카메라만 들이대면 깡패로 변하네. 그 전까지 되게 순한 양처럼.
아이, 아이, 그러지 마. 진짜죠?
분량,
원래 그래요.
분량 너무 뽑아먹으려고.
마흔네 살에 앨범 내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힙합 앨범. 열정이죠, 열정. 아, 멋, 진짜 멋있어요, 저는. 무조건 승윤이 형이 한다니까 다 오는 자체가 굉장히 어, 형이 그만큼 열정적으로 살았고 그 열정을 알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뭐 페이 이런 거는 절대 받지 않고 어, 그냥 정말 승윤이 형만을 위해서 온 거잖아요.
줄 돈, 줄 돈이 없어.
형 보면 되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내 거 아니야?
아, 아니에요?
내 거 아니야. 이거. 반납해야 돼, 다.
닥치고 스쿼트, 닥치고 들어주세요.
너무 쓸데없이 보컬을 해갖고 지금 <laughs> 수정사항을 체크해서 주더라고요.
어제 나.
좀 더 들어보고 수정사항 있으면 한 번 더 의뢰하라고. 하고, 하고 있으면 두 번에 가지 말고 툭툭 치면 딱 보고 어, 두 번만, 두 번만. 두 번만.
아,
진짜 장난 아니야. 너무 웃겨, 너무.
진짜 대단한 사람이야. 어떻게 로드 에프씨를 갔어?
이렇게 올라가는.
아이폰 찍는
어, 어, 내, 내.
아이폰 그대로 찍은 거야.
어, 부담스러워하실까봐.
이 노래야. 이 노래 어때?
으 하는 거.
라이머.
그거 하나 좋다. 으 하는 거. 라이브 기다렸어?
라이머 너 기다리다가
녹화도 끝났어. 우리 뱀띠끼리 도와야 돼요. 연예계에 뱀띠가 없어요. 아니 잘 될 거예요. 왜냐면 들어간 돈이 얼마 없기 때문에 망할 일은 없어요. 이거 수익 나면 다 좋은 데서 쓸 거 아니에요.
천도 써야지.
어. 전액은 다.
아, 너 얘 알아. 고구마.
이 수컷의 무대입니다. 수컷은 급하게 왔습니다. 완전히 딴새가 된 수컷. 어떻게 이런 변신이 가능할까요?
개쇼다리 쓸 수 있어. 제목 개쇼다리로 해.
I run up a check, I might do it again. Enemies close, have me thinking they're friends. Ten toes down, I'll be free until the
근데 불러서 왔어. 내가, 내가 형이니까.
This is Sparta! 네놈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
Yes.
This is Sparta!
어떤 저희의 그 음원 도전, 정말 그 꿈을 이룬 것 같아서 되게 뿌듯합니다. 윤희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어, 너무 좋아.